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세요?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항상 연예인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핫 뉴스일까요? 저희의 뉴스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룹 소녀시대 출신 배우 서현이 일상사진을 공개한 가운데 덧붙인 멘트가 눈길을 끌고 있다. 십사일 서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모두에게 좋은 일만 생기길이라는 멘트와 함께 사진 두 장을 올렸다. 사진 속의 내용은 팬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서현은 턱을 손에 괴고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볍게 미소를 지으며 얼굴이 화사하게 보여 있습니다. 그녀는 또한 팬들과 다른 그룹의 멤버들의 댓글에 매우 열정적입니다. 이를 통해 배우가 지극히 평화롭고 행복한 날을 보내고 있음을 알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애매하게 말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배우가 배우 김정현을 언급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배우는 삼 년 전 무례한 태도로 팬들의 비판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서현의 격려의 글은 많은 팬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서현이 좋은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남들이 그녀를 나쁘게 대하더라도 항상 모든 사람을 잘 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한국 예술가계에서 황금 인격을 가진 사람으로 불렀습니다. 서현은 지난 이천십팔 년 엠비씨 드라마 시간에서 김정현과 상대역으로 호흡을 맞췄습니다. 당시 김정현은 건강상의 이유를 들며 멜로 장면을 변경할 것을 요구했고 끝내 드라마에서 하차하기도 했습니다. 한 언론 매체 단독 보도에 의하면 김정현의 하차가 건강상의 이유가 아니라 당시 연인이었던 배우 서예지에 의한 것이라며 증거로 원래 대본과 바뀐 실제 촬영 장면, 스태프 증언, 서예지 김정현이 나눈 카톡을 내세웠습니다. 뿐만 아니고 서현은 수많은 카메라 앞에서 김정현에게 대놓고 무시를 당했습니다. 서현은 당황하지 않고 제작 발표회도 잘 끝냈고 김정현의 중도 하차에도 극을 잘 이끌어 나갔습니다. 김정현에게 무시를 당했다고 안타깝게 바라볼 일이 아니라 완벽하게 잘 해냈습니다. 칭찬해주는 것이 맞다. 김정현의 행동은 지나쳤고 그로 인해 서현은 현장에서 눈물을 흘릴 만큼 상처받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서현은 끝까지 최선을 다했고 할 수 있는 최고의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제작진의 수고로 이뤄진 작품을 주연 배우로서 끝까지 이끌어간 것만으로 대단합니다. 김정현의 민폐 속 서현의 프로의식은 더욱 빛납니다. 한편 이날 김정현은 서예지 조종설 논란과 관련 자필 사과문을 발표, 서현에게 진심으로 사죄하며 찾아가 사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예지의 소속사는 김정현과 연인 사이였던 것은 맞지만 현재 불거지고 있는 서예지의 인성 논란, 학폭 학력 논란, 조종설 등은 사실무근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저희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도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